여러분 안녕하세요. 남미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컨텐츠 찍은 건데요. 임원이 첫 컨텐츠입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 층으로 바꿔주겠습니다. 자, 제 나이는 절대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이 제 나이 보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. 네, 오늘은 햄버거 상황극입니다. 네, 일단 제 주방으로 들어가죠. 아, 근데 여기 주방 입구가 여기 있구나. 아, 잠깐만! 여러분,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손님 주문을 받아야 됩니다. 네, 뭐 드실 건지요? 네, 여기 너겟 하나랑 치즈버거, 치즈 스틱이랑 버거 하나만 주세요. 네. 음, 너겟 하나랑 너겟 여섯 개랑 치즈 스틱이랑 치즈 스틱이랑 버거 빵 두 개를 얻고 팬티. 아, 잠깐만요. 어딨니? 아우, 진짜! 팬티하고, 아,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자, 가도록 하죠. 이상하다. 왜 하루들이 안 되지? 자, 해보죠. 네, 일단 팬티를 나무로 구운 다음에 그동안 저희는 상추를 준비하고 너겟이 이거구나. 네, 이렇게 하고선 어, 아무튼 됐습니다. 자, 손님 맛있게 드세요. 여기 이거랑 여기 원하시는 거 버거는 다 따로따로 만들었어.
됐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자, 손님? 손님? 손님, 뭐, 손님 뭐 드실 건지요? 네, 여기 치즈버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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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몬드 카이랑 사탕 주세요. 치즈버거? 음. 다이아몬드 카이랑 다이아몬드 카이 먼저 드리겠습니다. 여기요. 됐어요. 치즈버거. 치즈버거. 손님, 치즈버거 대령하였습니다. 자, 여기 매트까지 전부 다. 네, 이제 돈을 받아야겠죠? 손님, 만 원 내세요. 네, 카드 결제할게요. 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. 띠띠띠 뽀뽀. 결제 완료되셨습니다. 여기요. 네. 자, 손님, 백만 원이요. 아이, 너 이렇게 비싸. 아이, 알겠어요. 다이아몬드 열두 개. 됐어. 여기요. 오, 나이스! 돈 벌었다. 내 돈.